비턴 끝나고 배 째고 불카모스. 네, 비턴 끌어야 되니까 배를 째고, 아니면 교체 읽고 교체할 수도 있는데 예측샷을 한다든가. 그쵸. 가이오가 교체 읽고 예측샷 한다든가, 아니면 배를 짠다든가 나비션 누른다든가 하고 웨더볼의 킬. 최강! 역시 날씨의 아이야! 이 기술이 보이십니까? 우리네 추억 속 한켠에 잠들어있는 쓰레기 포켓몬의 희망, 잠재파워입니다. 희대의 명작 2세대 포켓몬스터 금은에서 등장한 잠재파워는 사용 포켓몬의 개체값 조합에 따라 기술의 타입이 바뀌는 매우 특이한 특수공격기였습니다. 노말과 페어리를 제외한 모든 타입으로 변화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기술폭이 좁아 활약에 어려움을 겪던 특수 attacker들에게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였지요. 대표적인 예로 카프누즈가 명성을 쌓고 잠재파워 불꽃으로 너티령을 조진다던가, 닌피아가 잠재파워 땅을 이용해 히드런을 조지는 것이 가능했으며, 이 기술 때문에 랜드로스는 잠재파워 얼음에 찔려 볼트로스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전기 타입과 얼음 타입은 볼트빔이라는 용어가 생길 정도로 상호 타점 보완이 완벽에 가까운데, 당시 볼트로스는 잠재파워를 통해 이 볼트빔을 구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많은 포켓몬들을 구원하며 포켓몬 배틀에 한층 재미를 더해주었던 잠재파워. 그러나 학교 문방구 앞 통신 배틀에서 자신이 사랑하는 한카리아스가 허구한 날 잠재파워 얼음에 탈탈탈 털리자 이에 화가 난 잼민킹 민규는 비기불 주니치 마스다에게 기라티나를 바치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뉴비가 잠재파워 포켓몬을 뽑기 힘들다며 잠재파워를 없애버린 것이지요. 이 상식적으로 잠재파워가 뽑기 힘들면 뽑기 쉽게 바꾸면 될 텐데 그냥 없애버리다니. 우리의 생각과 그들의 생각은 뭔가 다른가 봅니다. 그렇게 잠재파워를 잃고 허구한 날 랜드에게 개털리는 신세가 된 우리의 볼트로스. 오늘 볼트로스는 랜드를 찌르기 위해 캐스퐁과 결탁합니다. 에어슬래시를 얻고 마음껏 날아오를 그날까지 힘을 내라 볼트로스, 돌려줘라 잠재파워! 똑같네요. 저거는 지난 시즌에 세계 4위한 파티인데 되게 애매하네요. 쟤 돌조였나 쟤? 안경이네. 똑같이 안경이야. 그래요, 똑같이 안경이에요. 잘 알았습니다. 네, 잘 알았고 확실하게 가자.
죽잖아, 두 방에. 가이오가, 아, 존나 게임이야, 이거. 그래서 서로 가이오가 된단 말이야, 이거. 이게 존나 게임이라고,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가이오가 파티, 가이오가 파티면은 서로 이제 여러분들 가이오가 내서 여러분들 동속이야, 동속. 동속이거든요. 나도 CS, 저새끼도 CS. 서로 이제, 네, 번개 칠 거 아니야, 카미나리 여러분들. 이제 서로 상호간에 번개 치겠지. 내가 성공해라, 기왕이면은. 아, 성공 딱히 상관없으니까 마비 걸어. 아, 마비 걸어, 마비 걸어. 마비, 마비, 마비 샷! 네. 히야. 중내 최강, 역시 안경 가이오가야. 존만 게임이야, 이거. 솔직히 여러분들. 서로 가이오가 가이오가 내서. 네, 운빨 존만 게임. 볼트로스. 여러분들, 저 볼트로스는 날씨의 아이가 아니에요. 하지만 제 볼트로스는 날씨의 아이, 웨더볼이 있습니다. 가라, 볼트로스. 전자파 할 거예요. 볼치할 수도 있지만, 아마 전자파부터 할 거예요. 아마. Maybe. 네네, 죽기 싫으면. 아! 가자! 날씨의 아이 볼트로스. 여러분들, 날씨의 아이 볼트로스의 화려한 웨더볼. 네. 도발을 썼다. 너 뒤질 준비하십시오. 어디 도발질이야, 이 새끼야. 싸가지 없이 말이야. 가자. 웨더볼. 너는 딜을 못하지만은, 너는 할 게 오물웨이밖에 없지만은, 나에겐 웨더볼이 있습니다. 두방컷 최강. 급수 아니라도 두방컷. 급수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갑시다. 웨더볼. 내가 더 빠를걸? 나 볼트로스의 스피드 조정 들어가 있어. 최강. 역시 날씨의 아이야. 말아먹을 수 있는 거니까. 상대 파티 이런데 요즘 모래치기 원래곤 다시 그까지 뜨고 있더라고요. 아니, 이틀 전까지만 해도 자시안이랑 모래치기 어레곤 섞어 쓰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시안에 모래치기 어레곤 써서 날먹 노리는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선봉이 문제 항상 이런 거는 가이오가 할까? 가이오가에 그리고 어레곤이 무서운데 아가이 물긴 버티니까 볼트로스에 나머지 한 마리 너트령 갈까? 너트령 가자. 당연히 다네의 칼은 어쩔 수 없이 채용하는 거고, 그것도 겁나게 안 맞아서 스트레스 받아요. 어레곤! 얘도 빠르지? 스카프 아니죠? 네네네. 가이오가님, 니가 더 빠르죠? 진짜로. 이거 니가 더 느리면 곤란해. 뺄 수 있는 것도 없어요. 뺄 수 있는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비 내리고 있으면은 교체도 못함. 그냥 너트형을 교체하긴 좀 그러니까 팔 거임. 예를 들어서 뭐 번개로. 아, 그쵸, 그쵸. 마비 걸리면 개꿀이고, 그럼 그 다음부터 이제 열탕만 눌러도 뚜뚜 버티니까 괜찮아. 버티니까 됐어 됐어. 버티니까. 교체하려나? 여러분들 교체하지 않겠습니까? 하마돈으로? 예, 하마돈으로 뺄 것 같은데 나는 하마돈 교체했고 교체하고 싶어. 너트령으로. 너트령으로 빼고 우리 친구 만약에 여기서 이제 안 빼면은 철가쇼 잡는 거니까요. 안 빼면은 이제 철가쇼 먹는 거고, 하마돈 나오면은 수락을 깔면 없는 거야 더 이상. 수락 깔면 이제 더 이상 뭐야 이거 하마돈 안 냈나 보네. 괜히 뺐다 야. 너프해. 너프하세요. 네네. 옹골찬톡도 아닌데 너프하세요 저거. 어레곤 안 빼네. 잡아낼걸. 제르네아스 불카모스인가봐. 전개가 제르불카인가봐요. 되게 애매해졌네요 상황이. 너트령을 반감으로 옹골찬톡도 아닌데 반피. 옹골찬톡에선 빨피야. 이래서 안 쓰는 거죠 가이오가. 요즘 쓰기 힘든 이유가 이제 어레곤이 구행머리띠 어레곤이 나와서 여기서 여러분 아가이를 갈기면은 너트령 빨피야 지금. 여러분들 맞아 뒤져 그럼 진짜. 네, 억하면 뒤집니다. 내 불카모스 왔네요. 내 불카모스 있잖아. 아니 내 볼트로스 냈네? 아, 이러면은 바로 볼트로 뺨. 메타몽 안 냈구만 내가. 메타몽 냈으면 저거 내 건데. 볼트로스 아니 불카모스. 왜 멸종한 거냐고? 몰라. 몰라? 아니 리세랄맨 있어가지고 요즘에 좀 애매하긴 하네요. 뭐 일단 전자파. 전자파 다음에 볼체를 칩시다. 웨더볼도 좋긴 한데 뭐 일단 전자파. 이번에 나비춤 안 치거나 절이면 되게 유리해져. 불꽃춤. 여러분들 날씨아이 두 방이 됩니까? 날씨아이 두 방이 돼? 한탄 남았네, 한탄 남았네. 날씨아이 두 방이 안 되겠지 이거? 네네네. 날씨아이 두 방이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웨더볼? 날씨아이 두 방 되나 이거? 네네네. 날씨아이 볼트로스 발동. 아, 비상관리 쳐야 돼요. 되는데 잠깐만. 되는데. 벌레하다 먹어 죽나? 안 죽지? 아, 예. 이번이 문제죠 이제. 너트령 잘라내야 되나? 아, 되게 애매한데 이거. 제르네아스일 거야 나머지 한 마리. 메타몽 낼걸. 너트령 버려야죠 일단은. 아니 불체급소 보다는 일단 너트령 버려야죠. 필요가 없으니까. 문폭세도 죽으니까요 지금 이제 문폭세 죽어가지고 너트령 의미가 없어. 아, 비한턴이 아쉽네요. 그러니까요. 그 비한턴이 되게 커요 지금. 그것만 아니었어도 도발로 먹고 행복했을 텐데.
여기서 열탕으로 먹으면은, 아, 그래 제르네아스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으려나? 그래도 여러분들 안경이니까 열탕으로 먹고. 파로탕이면 좋았을 텐데. 네, 열탕으로 먹어봐. 마비가 내도 빨라요. 믿을 건 마비가 아니라 그래도 빠르긴 해. 이 다음에 제르네아스 나올 거 아니야. 그 뿔을 왜 때려 이 새끼야. 불카모스한테 불쌍하게 임마. 네, 육나비춤이라도 죽어요 지금 이거는. 아니, 볼체 쓰는 건 의미 없어서. 볼체 쓰는 건 의미 없었어요 방금. 오히려 열매 먹으면은 기분 나빠질 뿐. 제일 구경하자. 이거 못 잡으면은 근원의 파동으로 바꾼다. 네, 못 잡으면은 근원의 파동이야 이거. 최강 역시 가이오가야. 역시 가이오가야. 이거는 아, 두비꿀이 오늘 되게 저수 포켓몬이 많네요. 가이오가 쓰니까 진짜 많네 진짜. 아, 좀 유의미하게 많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되게 유의미하게 저수 포켓몬이 많아. 저 되게 껄끄러운 포켓몬인데 두비꿀. 저 지금 맹독이 돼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러운 포켓몬이에요. 뭐 불비달마를 내서 대처를 하고 싶은데요. 킬가가 나올라나? 그러니까 저 친구가 이벨타르랑 두비꿀을 무조건 낼 텐데 나머지 하나를 이제 킬가르도 내는지 아니면 이제 뭐 불카모스나 야도킹을 내는지가 관건인데, 킬가 안 나오면 굉장히 편하게 끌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이오가랑 뭐 볼트로스까지 냅니다만 나머지 한 마리 킬 가면 한 칸 낼 거고, 만약에 킬가 아니면 불비달마 내고 싶어요. 우리 한카리아스는 칼춤을 추고도 두비꿀을 한 방에 보낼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한카리아스 불쌍하게도 말이야 칼춤을 추고 어떻게 두비꿀 한 방에 못 보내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뭐 불비 갈까? 그럴까? 선봉 거의 확실해요. 이벨타르. 뭐야? 왜 니가 나와 선봉으로? 아, 난감하네 이거. 잠깐만요. 아, 이거 수락이 아픈데 이거 무조건 수락일 텐데. 킬가 있겠다 무조건. 두비꿀 킬가 나머지 한 마리 이벨타르야. 수락이 아픈데 우리 날씨아이 상처받는데 여러분들. 우리 날씨아이 어티코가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날씨아이 기배를 여러분들 그냥 10만 볼트, 웨더볼, 풀묶기, 오물웨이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날씨아이 여러분들. 예. 그게 좋을 듯. 영물로 써서 그냥 개기면은 답이 없어가지고 불비로 뺄게. 공격하면 개꿀인데요. 아, 뭘로 공격하든 간에 공격하면 개꿀인데 거의 확실히 수락을 깐단 말이야. 너무나 완벽한 각이야. 맹독 쳐라 차라리. 맹독. 냉동펀치 어태커네. 감사합니다. 얼 확률도 없어. 어태커예요 여러분들. 이러면은 이제 무서울 게 딱히 없지. 그냥 곧덜 박어. 아, 물론 뭐 킬가 나오겠습니다만 나오면 나오는 거야. 뭔가 두비꿀 얘들아 비꿀이 비꿀이 했더니 자꾸 비꿀이로만 불러. 그렇게 됐어 여러분들. 자꾸만 두비꿀 비꿀이 비꿀이 했더니 비꿀이로 부르게 됐어 진짜로. 나머지 한 마리 이벨타르 한 방이고요.
진짜 비꿀이 됐어, 비꿀이야, 진짜로. 도깨굴 아닌가요? 조용히 하세요. 이벨타르 나오고. 불카모스가 좋아, 좋아, 좋다고 생각해요. 불카모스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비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좀 그런데. 아, 3턴 남았네. 비가 3턴. 이거 곧덜 칠, 아니, 뺄까? 안 뺄 이유가 없겠지? 가이오가 내면은 저수 두비골, 저수 어택할 수도 있으니까 가이오가 내버리면은 저수 어택하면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볼트로스를 내서 전자파를 박자고. 이벨타르 안 내네. 가이오가 파티에 이벨타르 내면은 좋은데 요즘에는 다 돌주라서 되게 강하게 나갈 수 있는데 돌주가 아닌가? 나비춤 당연한 거고. 이거 웨더볼 바로 치진 않고요. 전자파부터 걸 거예요. 네. 아니, 도발부터 칠까? 이 친구 예예예예. 나비춤을 또 칠 수 있으니까 또 치면은 난감하죠? 또 치면은 도발부터 받고 그 다음에 전자파를 갈기자고요. 네, 사이킨에 버티니까 일단 도발 받고, 물론 이거 읽고 공격할 수도 있어요. 이거 읽고 그냥 공격할 수도 있는데, 네, 나비춤 또 쓰면은 기분 나빠지니까요. 그럼 전자파 걸어도 뭐 스피드가 초속이라면 난감해질 테니까 전자파를 일단 걸고 그 다음에 풀어가자고. 날씨 모래바람 되면 좋겠다. 날씨 모래바람 되면은 웨더볼 파워잼 돼가지고 한 방인데, 볼트로 뭐냐 불카모스. 갑자기 날씨 바뀌었으면 좋겠어. 날씨 끝나긴 하는데 이러면 이제 불카모스가 좋아요, 좋아, 좋아. 저리기까지 기능정지가 돼서 그냥 볼체 치고 뭐냐 풀어가면 됨. 그럼 너무 사기예요. 너무 사기 너프한 거야 전자파. 너무 개사기라서. 도움 되냐고요? 트위치 광고는 별로 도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유튜브 광고는 도움 많이 되죠. 유튜브 광고는 꼭, 꼭 봐주셔야 되고, 봐주시면 좋겠고, 트위치는 아니 뭐 그렇게까지 뭐. <laughs> 약간 주긴 해요. 약간 주긴 하는데, 약간이 많이 주긴 해요. 많이 주긴 하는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유튜브에 비해서. 트위치 주긴 해요. 주긴 하는데 불꽃은 얼마 안 달지? 이제 여기서 가위바위보. 올랐어. 올랐으면 더욱 가위바위보. 여러분들 올랐으면은 매우 가위바위보. 아, 번개 냉면치기 부담스럽단 말이야. 일단 칠까 열탕을 안 빼겠지. 두비꿀로 뺄 수도 있고 안 뺄 수도 있어. 근데 오른 게 아까워서 내가 열탕 안 칠 거 읽고 이제 이렇게 배찔 수도 있어요. 기가데이가 더 치면서 불카모스 먹으면 끝이거든요. 열탕 쳐봐. 아, 맡겨찰걸요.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볼트를 버리는 게 타당한가? 저수니까 볼트를 버릴까? 볼트 풀묶기로 겁을 주고 싶어. 기왕이면은 볼트로스 풀묶기 같은 걸로 겁줘버리고 싶은데.
네네네네. 이렇게 내면은 상대방 풀먹기 무서워서 뭔가 네네. 아쿠아 브레이크 얼마 달아? 버티지, 버티긴 버티지. 아, 예. 진짜 머리띠인가? 존나 센데 진짜? 풀먹기 무서워서 지가 알아서 교체 같은 거 하지 않을까? 뭐야, 도발 안 걸리니까 전자파는. 아, 그치. 풀먹기 무서워서. 풀먹기 무서워서 지가 알아서 교체하고 여기서 이제 비턴 끈다고 안 빼고, 여러분들 비턴 끈다고 안 빼고 웨더볼 치면은 체력 회복해서 안 친 거예요 방금은. 혹시 상대방이 안 뺐을 때 이제 내 웨더볼 치면은 죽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비턴 끈다고 배 째고 불카모스. 네, 비턴 끌어야 되니까 배를 째고, 아니면 교체 읽고 교체할 수도 있는데 예측샷을 한다든가. 그쵸. 가이오가 교체 읽고 예측샷 한다든가 아니면 배를 짠다든가 나비션 누른다든가 하고 웨더볼의 킬. 최강! 역시 날씨의 아이야! 네, 역시 날씨의 아이 볼트로스야. 이것이 웨더볼이지. 상대방 아마 머리에 망치를 맞은 느낌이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상대방 지금 뿅망치를 맞은 느낌이었을 거야. 존나 세게 여러분들. 역시 날씨의 아이야, 날씨의 아이. 네네. 깜짝헤드. 이게 진짜 깜짝헤드죠 여러분들. 도발. 이제 볼트로스 의미가 없죠. 서렌 칠 거야 근데 아마. 안 쳐요. 왜 안 치는 걸까? 뭘 노리고 안 치는 걸까요 여러분들? 고떨 삑을 노리겠다. 가장 안정적으로 행동할 겁니다. 가장 안정적으로 행동할 거예요 상대방님. 절대 무리 같은 거 안 하고요. 나 무리 같은 거 할 리가. 세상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행동할 겁니다. 불비달마. 유턴 치고 가이오가 냉빔 칠 거예요. 절대 방심하지 않을 거예요. 유턴. 네. 어려 샌드백이 말이야. 유턴에 죽겠는데. <laughs> 유턴에 죽을 뻔 여러분들. 유턴에 죽을 뻔. 역시 머리띠예요. 데미지가 상상을 초월하는구만. 지진했으면 죽었겠다 야 그냥. 지진했으면은 그냥 죽었겠네 상대방. 내구고 보정을 안 해가지고. 아마 AS겠죠. 요즘에 저런 거 많더라고요. 저수도 비꼴 어태커 수락 안 깔고. 수락이 좋은데 내 생각에는. 두 방에 안 죽을걸? 죽을 수도 있겠네. 죽겠네요. 떨어져서. 상관없어요. 내가 더 빠를 테니까. 가자 가이오가. 깔끔한 냉동비.